바틸 엔조리 선택해라 삼켜지는 거. 잘 모르겠네.
저 방송 계속 보고 싶은데 내일 아침 일찍 토익학원 가는 척 하면서 PC방 가야 돼서 일찍 자러 갈게요.
야이!
살바.
띠용. <laughs> 급식이 미래다. <laughs> 그럴 수 있지. 다들 한 번쯤 해봤잖아. 아니야?
살구씨 밥 세끼 챙겨 드셨나요?
나만 해봤나?
오랜만이에요.
아, 오랜만. 901이 오랜만입니다. 아, 루인 들걸. 아니야, 루인 안 들은 게 나았어. 루인 있어도 여기 바로 파괴됩니다. 돌리고 돌리고. 호잇. 누구세요?
급식 아니라 학식이라서 괜찮을 거예요.
아, 학식이야?
아마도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검거 됐고요. 검거! 지도 검거. 3, 4, 5. 칼찌 있네. 잡고. 이거 그냥 들어갔으면 칼찌 없었으면 게임 터졌는데. 이거 지도부터, 아, 지도 찾는 거 의미 없는데.
살구님 유튜브에서만 보다가 팬이 되었어요. 처음으로 트위치도 깔아보고 후원도 해봐요. 살구님이 세상에서 제일 귀엽다면서요.
아렐리 5,000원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, 유튜브 환영합니다. 어서오세요. 저 끝이다. 뭐야, 이거 많이 돌렸잖아. 그냥 이거 차면은 25% 까이죠. 깜짝 상자. 여기 지금 지나갔었죠. 나이스. 좀 좋았다. 심리전 좋았다. 1응, 2응, 3응, 4응, 5응, 6응, 7응 걸고 깜짝 상자나 한번 키러 가자. <clears throat> 깜짝. 아, 바로 살리는데요. 바로 사지 말라고.
여기 있다. 여기서 치료를 하는걸? 정말 대담한걸? 죽었죠. 저런 식으로 판자 빠지면은 도망갈 데가 없습니다. 깜짝 상자 사실 좋은 거 아니야 이거? 옆에 돌리는 거 이것도 25% 까면 되겠는데. 애드온 시동톱입니다. 2, 3, 4, 5 걸고. 자, 이것도 깝니다. 25%. 아, 25% 깎고. 여기 있다. 스프린트. 거리 좁혀주고. 한 대. 여기서 캠핑 한번 하면은 될 것 같은데. 맞죠? 좌측으로. 뻔하죠. 펀하죠, 펀. 길막. 아, 길막 했는데. 나이스! 여기 뚫려있는 거 좋다. 살레고, 들고, 걸고. 1픽은 살렸다. 자, 걸고. 치료를 완료했어. 치료 완료 뭐하냐? 썰려 죽을 건데. 스프린트가 남아있네요. 까비. 여기 판자 없어요. 바로 썰어버리고. 그리고 루인 없어도 충분히 깜짝 상자로 all kill을 할 수가 있다. 근데 깜짝 상자가 확실히 단점이 있긴 해. 한 번에 두 가지를 처리를 못하니까 뭔가 누구를 바로 쫓아야 될 때 되게 손해인 것 같아요. 죽었지 이거?
바로 썰고 들고. 이게 바칠이 너프만 안 됐어도 되게 좋았을 텐데. 여기 칼고리 없네. 2응 3응 4응 칼즈 타이밍 없고요. 여기 한명 있네요. 걸고. 이게 모니터 때문에 헤매는 걸까요? 다시 구하러 가네. 우리에겐 톱이 있죠. <clears throat> 시계. 이 친구 살리러 갈게요. 이 친구 잡으러 갈게요. 바칠 스택도 모아야 되고. 한 대. 여기 있었네. 저기 하나 거의 다 돌아갔었네요. 잘 내고. 이쪽 환자 되게 많아요. 여기 내려가면은 백스텝으로 이거 낚았다. 못 내려가는데 이러면은? 못 내려가면 죽었죠? 사망을 하고. 여기서 죽으면은 갈고리에 바로 걸립니다. 여기 옆에 발전기 다 돌아간 거 있었거든? 그거 발로 차면 되겠다. 깜짝 상자로. 자, 걸어놓고. 이거 저 끝에도 있고. 일단 이거 박살. 25%가 까입니다. 깜짝 상자로. 한 번에. 여기 왜 환자도 없는데 왜? 이거 막혔죠? 아! 버그에 버그인 거임. 버그입니다, 버그. 톱으로 써는 거랑 생존자가 저기 넘어가는 거랑 겹치면은 저런 현상이 발생을 해요. 박살 내고 한 바퀴 더 돈다 이거. 그치요? 여기서 승부다! 2층으로 올라가면은, 아, 2층으로 가겠다. 박살 내고. 상황은 잘 모르겠네요. 근데 내가 유리한 거 같은데? 발전기가 2개?
노캠 노터널링으로 한 거 치고는 괜찮습니다. 판자가 거의 다 나가리 됐거든. 여기도 없을 거야, 판자가. 아, 실수. 천천히 하자, 천천히. 등 뒤에 딱 붙어서 썰어버려. 이거 발전기 하나면은 되게 불리한데? 한 대. 얘 뭐 망한 건 아니고 노캠 노터널링으로 항벨이면은 괜찮습니다. 좋았다. 이거 너무 너무 욕심부렸다 이번에도. 들고 걸고. 여기가 1층에서는 톱으로 바로 공격 가기가 힘들어서 그게 좀 걱정인데. 켜질까봐. 저기 있다. 게임 끝났네. 불굴 없으면은 한번 빨리 가야 돼요. 아, 이거 게임 안 끝났다. 게임 끝났다. 설마 킹굴이 있겠어? 환자 없어. 환자 완전히 없어. 완전히. 이 맵이 후반 되면은 극도로 생존 불리해지는 게 환자가 없거든. 시계 빠세 없네요. 바로 하나씩 걸어주겠습니다. 1픽은 불굴 안 쓰는 사람이고 그 집착자만 좀 커버를 하면 되겠는데. 걸고 저기 한 명. 이거 기억하는 거 보니까 집착자도 불굴이 없어요. 칼찌 맞고. 아, 얘는 칼찌가 아닌데? 그래서 그냥 한 명 살아나가. 그래. 운 좋게 나갈 수 있으면은 개구멍이 있을 때 말이지. 원래는 순서를 지켜가지고 칼찌부터 들어야 됩니다. 진짜 확실한 100% 올킬을 위해서는. 여기 한 1층 아니었나요?
그리고 흔들어 흔들어. 아, 잘해. 끝났죠.
살구님 더위 보내시게 빙수 옴뇸뇸.
아, 뿌링콜님.
살구님 더위 보내시게 빙수 옴뇸뇸.
아, 빙수 옴념념 뿌링콜님 1억 5천만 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옴닉이 잠깐 습격을 했었네요. 이게 아, 이거를 바꿔야 되나, 이거를 오디오 믹서를 계속 이러네. 아, 감사합니다. 1억 5천만 원 감사합니다. 뿌링콜님. All kill. Ruin 없이 노캠핑 no tunneling all kill입니다. 그래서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맵이 좋아가지고 이긴 것도 아니고, 톱구는 이 맵이 살짝 애매합니다. 살짝 애매한 게 1층이 너무 복잡해가지고, 그러니까 위에서는 톱질을 잘 할 수 있는데 밑에서는 잘 못해요. 구조물이 너무 많아가지고. 그런 좀 단점이 있는 맵이야. 장점과 단점이 합쳐있어. 대신에 후반 가면은,
유튜브 보고 팬돼서 트위치도 왔어요.
아, 하스타투스님.
데바데 모르고 스팀 몰라도 살구단은 되는 거임.
<laughs> 하스타투스님 5,000원 감사합니다.
암튼 그런 거임.
어서오세요. 왜 싸워, 왜 서로 싸우는 거 아니야? GG 아니야? 아, 아니면 됐어. 서로 이름 부르길래 생존자끼리 왜 켰냐 막 이러면서 막 싸울 줄 알았어. <laughs> 아, 왜 킬러가 나냐고. 아, 킬러 나일 수도 있지. 씩씩. 칼진 두 개였고요. 94,500원이다. 돈 많이 먹었다. 음뇸뇸. 첫 번째 승자가 지도에다가 이걸 들었고, 지도에다가 들었고, 불굴이 있었네요. 있었는데 불굴을 든 생존자를 <laughs> 먼저 죽여가지고 불굴 안 맞을 수 있었고요. 저한테. GG. 돈 많이 먹었다. 나 돈을 거의 끝까지 먹었어. 31,500점이니까 최대 점수가 32,000점인데 거의 최대 점수까지 다 먹었어.